그냥 제일 무난한 카생 100바퀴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시간이 되려나 모르겠다. 근데 이거 한 바퀴당 한 3분 잡아도 300분이네? 300분이면 얼마? 5시간? <laughs> 5시간? 솔직히 이게 어려운데, 이게 한 바퀴당 3분이 안 될 텐데. 안 돼. 그렇게 한번 드셨던 분들은 까불 수밖에 없죠. 그 이제 맛을 아니까. 레더 2기 때 제가 유니크링을 그렇게 먹고도 조던링을 진짜 한 번도 못 먹었는데 3기에서는 조던링 좀 먹자. 아, 그래도 30낙이래서 30낙. <laughs> 뱀팡 벨트 나왔네요. 몇 라흡이냐? 오라흡. 물리 캐릭터들이 공속 맞출 때 쓰긴 쓰는데, 경우에 따라 쓰긴 쓰는데, 제가 이번에 물리 캐릭터를 키울 일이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네요. 유니크 반지랑 기드참 나왔네요. 일단은 기드참부터 한번 까볼게요. 유니크 반지는 좀 기대가 되니까 기드참부터 한번 까볼게요. 삥 160인데 136 나왔고, 가격 하락은 15%가 만땅인데 14%, 매차는 40% 만땅에서 30% 나왔고요. 이거는 뭐 그럭저럭 괜찮은 것 같네요. 그냥 중급 기드참, 매찬이 좀 낫긴 한데. 그리고 링은 이거 제가 한번 맞춰볼게요. 느낌이 이거 매성이다. <laughs> 진짜 소름 돋아 진짜. 털워. 알리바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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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를 이제 득템 목록에 넣어야 되나 <laughs> 말아야 되나. 일단 알리바바 나왔네요. 알리바바. 유니크 반지. 아, 근데 반지는 되게 잘 나와요. 그쵸? 이거는 조던입니다. 페블. 자, 한번 까보죠. 근데 안 봐도 구라세 같긴 하거든요. 역시. 오, 시노부 나왔다. 시노부. 상당히 아주 좋은 무기임에도 불구하고 이제 저 피격시 레벨 1레벨 순간이동 신전 때문에 하드코어에서는 일명 자살봉이라고 불리는 스월링 크리스탈 망울.
러세나모 나왔다. <laughs> 러세나모. 사실 이거는 에테로 나오면은 더 좋은 갑옷인데, 자, 러세나모 한번 보도록 할게요. 177방상. 에테로 나오면은 더 좋은 갑옷인데 일단은 <laughs> 돌아버리겠네 진짜. 아니. 신교복 나왔다. 신교복. 한번 까봅시다. 오르모스 장포. <laughs> 아니, 번개인 것도 좀 아쉽고, 이 기술 피해도 좀 아쉽고. 근데 오르무스 장포를 입는 순간 이제 세팅이 좀 빡세져가지고 이건 약간 좀 고급 세팅할 때 입는 갑옷이고, 원소를 또 이런 소로 타야 되니까. 에테 맨캐처는 이제 좀 뚫어볼 가치가 있죠. 에테 맨캐처가 뜬다면은 좀 얘기가 달라지지 않을까. 이렇게 무공재료인 에테 사소 맨캐처를 얻었습니다. <laughs> 왜 진짜로 나왔다고? 사소 에테 맨캐처. 아쉽게도 통찰은 안되지만 무공재료로는 쓸 수가 있다. 키라 나왔다. 키라. 70 레지가 나왔을까요? 안 나왔을까요? 오, 아니 63은 나쁘지 않은데 그래도. 데모나이드 아머. 지금 용병이 끼고 있는 것보다 더 좋으면은 바꾸도록 할게요. 그래도 제가 완성시킨 영상들은 안 지우고 모아두는 편이니까. 뚫어보겠습니다. 뚫었다 하면 4소켓이 나오는 단TV. 나죽주는 6소켓이어가지고. 아, 또 나왔어. <laughs> 그만 줘 이제. 이거는 이제 70 나와라. 안 끼고 있었는데. 아, 감사합니다. 다음 방 텔포 안 쓰기.
그래도 이렇게 다 잡으면서 가니까, 뭐라도 하나 좀 줘라. 별마라? 아, 대군주 나쁘지 않아. 미션이 <laughs> 만들어낸 대군주의 진노. 아, 좋네. 이렇게 득템도 하고. 디아 유니크 템당 5,000냥 가자! 가자! 오, 나게, 나게. 오, 알리바바, 알리바바. 아이, 뭐, 누가 보면 내가 뭐 독재자인 줄 알겠어. 뭐 시청자 의견을 알바노예요. 예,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의 의견을 고려하겠다는 건 아니고요. 바꿔주고. 잠깐만. 그렇네. 잠깐만요. 이거. 뭐하냐, 얘 지금? 그래도 딜은 달긴 다네. 잠깐, 매찬이 몇이죠, 지금? 274입니다. 274매찬. 자, 디아 잡았고요. 유니크 몇 개 나왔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자, 유니크 몇 개가 나왔을까? 자, 한번 봐볼게요. 이야, 유니크 3개 나왔네, 3개. 자, 스웩 1개 나왔고요. 그 다음에 마라, 그 다음에 구교복까지 3개 나왔습니다. 자, 3개 나왔습니다. 3개. 무려 거의 아이템 확인까지 돼 있어요, 지금. 이 개 같은, 아, 죄송합니다. 욕은 하지 말아야 되는데. 근데 이로써 이제 또 몸소 제가 증명을 한 게 아닐까요? 매차는 아무 의미가 없다는 거. 한번 잘 봅시다. 증댐은 나쁘지 않고. 아, 3스킵 좀 아쉽다. 아, 더 빨리 까길 원하시면은 그 후원 한번 하세요. 더 빨리 까드릴게요, 제가. 먹자마자 그냥 바로 까드릴게요. 이거 일단 매직이야. 장갑 매직. 이거 도끼 유니크 같은데? 그쵸? 도끼 유니크. 저 마울은 제가 봤을 때 이거 매직인 것 같습니다. 한번 봐볼까? 아, 레어네. 장갑은 매직 맞나? 레어네. 이거, 이 밀리터리 픽은 이거는 진짜 매직이다. 아, 레어, 아, 이게 매직. <laughs> 뭐 맞는 게 하나도 없냐.